자, x, y가 x에 정비례하는 것, 정비례하지 않는 것인데, 저, 그럼 정비례하는 어떻게 돼야죠? Y는 a 곱하기 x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일 번 보기 보시면 가로가 사, 세로가 엑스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가로가 사, 세로가 엑스 센티미터의 넓이, y는 그러면 사, 가로 곱하기 세로, 사 엑스라고 쓸 수 있겠네요. 정비례 형태네요. 그쵸? Y는 사 엑스가 됐으니까 정비례 형태 맞습니다. 자, 이 번 보기 보시면 정사각형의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, 여기가 정사각형이요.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, 여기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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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가 돼야 되겠죠. 그 둘레의 길이, 그러면 둘레의 길이는 y는 사 곱하기 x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얘도 사 곱하기 x 정비례하는 거 맞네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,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정사각형이 여기가 x, x. 넓이는 어떻게 돼요? Y는 x 곱하기 x. 그래서 x의 제곱이 돼야 되잖아요. 얘는 제곱이잖아요. 그쵸? 우리는 에이엑스가 돼야 되는데, 그쵸? 그래서 얘는 틀렸네요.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일 리터에 천이백 원 한대요. 그러면 이 리터면 이천사백 원 해야 되죠. 그쵸? 그래서 y는 천이백 곱하기 리터, x 리터. 그래서 천이백 엑스네요. 천이백 엑스라고 써야 되겠네요. 그래서 우리 y는 에이엑스 꼴 형태 맞죠? 그쵸? a가 이만큼이죠. 자, 시속 이 킬로미터의 속도로 x시간을 걸은 거리는, 그래서 우리가 속력은 어떻게 써야 돼요? 속력은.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죠. 그쵸? 그래서 양변을 시간 곱하기 시간 하면 거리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거리를 y라고 놨습니다. 거리가 y, 속력은 시속은 이 킬로미터, 시간은 x시간. 그래서 y는 이엑스라고 써야 되겠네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 관계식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. 요거에서부터 우리가 요것을 유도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.